오늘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접근 방법들 중 가장 확실하고도 유익한 방법들 중 하나인 영적인 접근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소설을 읽는 독자로서는 작가라는 직업은 글을 쓰는 동안에는 독자와 자신에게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윤리적, 도덕적 양심을 떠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소설에 접근하지 않으면 저자와 독자는 동상이몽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럼 저자인 무라카미 자신이 믿고 모든 독자와 공유하고자 하는 그 지고한 가치를 가진 메시지는 무엇일까? 무엇이 모든 인류에게 영원하고 무한한 유익이 되는 메시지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일까에 초점을 맞추어 소설에 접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소설화된 메시지를 이름 없는 두 주인공의 대화 형식으로 초간단 대화 형식 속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 답이 없어. 어디를 봐도 전쟁이고 지진이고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잖아.
그런데 네가 보는 그 전쟁과 지진, 고난들이 진짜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
여자 주인공은 남자 주인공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준다. 하루키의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실제라고 믿고 있는 현실이 실상은 자기 내면의 벽 뒤에 스스로 형성한 자신의 환상에 불과함을 말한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는 그저 꿈처럼 덧없는 환영일지도 몰라. 작가인 하루키는 그 벽 뒤로 들어가야만 우리의 존재라는 혹은 인생이라는 것의 실상을 깨달을 수 있다고 하고 있어. 지진도 전쟁도 기근도 나의 태어남과 죽음도 우리의 마음속에서만 현실 같아 보일 뿐이야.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다 꿈 같은 허상일 뿐이지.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생생하잖아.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극심한 괴로움도 꿈이라고 할 수 있을까?
고통조차 너의 마음의 허상이 만들어낸 벽이야. 그 벽이 허상인 줄 알면 실상에 대한 깨달음이 찾아오지. 하루키가 말한 도시의 벽이란 바로 그러한 정해진 실체가 없는 벽을 상징해. 세상은 늘 혼란스럽고 복잡해 보여도 그 이면엔 언제나 고요하고 거룩한 밤, 성불사 깊은 밤인데도 다만 우리가 그걸 못 볼 뿐이야. 그 고요함을 찾는 게 불이법의 실천이라고도 하고 모든 건전한 종교들의 지향점인 중도점이기도 해.
이렇게 복잡다단해 보이는 세상의 실상은 언제나 고요하고 거룩한 밤, 성불사 깊은 밤이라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네.
남자는 여자친구의 말을 깊이 새기고 자신의 삶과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씩 변한다. 두 사람은 밤길을 걸으며 도시의 소음 속에서도 이제껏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아늑한 고요함을 느끼는 듯한 표정을 짓는다.
작가는 고의 세상에서 허덕이는 사람들에게 종교를 초월한 문학적 예술을 통해 종교의 궁극적 존재 목적을 제시함으로써 작가로서의 윤리적 도덕적 책임을 실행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